오늘은 뭘 할 거냐면, 오늘은 아 내가 취직에 성공을 해가지고 취직에 성공을 해가지고 이제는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녀야 돼서 내일 밥을 뭘 싸갈까 고민을 하다가 어제 <clears throat> 고기를 좀 빼놨어. 고기를 좀 빼놔가지고 이거 앞다리살인데 내가 또 잘하는 게 제육이거든. 그래가지고 제육볶음에 밥을 볶아서 제육볶음밥? 제육볶음밥이 맞아? 아무튼 그거를 할 예정이야. 일단은 밥이 지금은 없어가지고 밥부터 쓱싹 말아줘야 되니까 설거지부터 할게요. 집주인 언니가 <laughs> 이걸 사놨는데 나중에 여기다가 김치찌개도 한번 기깔나게 한번 내가 말아볼게, 다음번에. 일단은 쌀부터 씻고, 짜라란, 쌀을 씻어두고 난 다음에 일단은 내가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여기는 양파가 겁나 안 익어. 양파부터 썰어주고. 어? 세 개밖에 안 남았어. 양파 사러 가야 돼. 아 진짜. 양파 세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세 개 다 넣을까? 아니 세 개는 조금 큰, 큰 거 하나? 작은 거 두 개 넣어. 작은 거 두 개 넣어. 오케이, 작은 거 두 개. 눈물을 흘려가면서 양파를 다 썰고. 아우, 냄새가. 생각보다 제육은 조금 쉬워가지고 오늘 보고 집에서 다들 맛있게 따라 해드세요. 여기는 양파가 잘 안 익기도 하고 고기에서 기름이 생각보다 안 나와. 그래서 카놀라유를 넣고 양파를 볶으면서 또다시 나와주는 한국인의 마늘. 마늘을 약간 큰 거 세 조각 넣었고, 김치제육을 할까? 김치제육을 해도 맛있을 것 같은데. 오케이, 김치제육. 김치를 그러면 김치제육 하는 김에 김치 좀 썰어놔야겠다. 김치를 먼저 썰고 난 다음에 마저 시작을 해볼게. 원래는 김치를 그냥 썰긴 하는데 손에 물드는 게 싫어가지고 비닐장갑 좀 끼고 썰게.
오늘은 요거 한 덩이를 사용할 거야. 여기는 김치 속이 내 스타일이 아니어서 김치 속을 살짝 덜어내고, 자, 김치 속을 다 덜어냈고, 그리고 같이 사는 언니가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김치 예쁘게 잘랐냐고 물어봤거든? 김치가 이렇게 포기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안 보이겠네? 그냥 썰게. 아무튼 이렇게 아, 불 다시 켜주고, 사실 이거는 많이 안 볶아도 돼. 하고 난 다음에 양파는 예쁘게 잘라주면 김치 준비는 완성이시거든요. 난 약간 씹는 식감 있는 거 좋아해서 꼬다리도 버리지 않고 잘 넣어주고, 이 정도만 딱 넣어주고, 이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알아서 잘 정리해가지고 넣을 예정이죠. 음, 맛있겠다. 김치제육 생각보다 쉽거든? 그러니까 제육 자체가 좀 쉬워. 그래서 앞다리살 해동시켜 놓은 거를 딱 넣어주고, 음. 고기는 일부만 해동을 시켜놔가지고 고기가 많이 없네. 김치제육이 완전 김치 제육이 될 것 같은 느낌. 여기는 고기에서 기름이 많이 안 나와서 고기 조금만 더 추가, 아니 기름 조금만 더 추가 해주고, 내 김치통 결국 물들어버렸어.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일단 김치 먼저 정리 좀 할게. 자꾸 더러우니까. 지금 고기에서 살짝의 잡내가 나고 있는 것 같아서 후추로 후추를 좀 뿌려줘야겠네. 후추로 절간해주고, 그리고 지금부터 간장! 간장 약간과 고춧가루, 고추장. 고추장은 생각보다 많이 안 넣어도 돼. 이만큼? 이건 아마 진짜 일 인분 또는 일 점 오 인분. 이건 이번엔 진짜야. 그동안에 일 인분은 다들 나를 많이 놀렸거든? 혹시 그 단체 급식하는 거 아니냐, 아니면 어디다가 납품하는 거 아니냐, 파티하는 거 아니냐, 많은, 많은 놀림을 당했는데 내가 오늘은 진짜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일 인분 할 거니까 다들 나 지금 진지하다.
약간의 고춧가루. 사실 이거면 끝이어서 할, 더 할 게 없는데. 아, 그리고 음식 할 때 약간 윤기가 안 나서 좀 맛있어 보였으면 좋겠는데 하잖아? 그러면은 우리 엄마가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넣으라 했거든? 물엿, 쌀엿 뭐 이런 종류를 넣으라 해서 나 지금 설탕도 안 넣었잖아. 단맛도 아마 부족할 거란 말이지? 그래서 물엿을 살짝, 올리고당, 난 올리고당 있어서 올리고당 살짝. 이렇게 하면 확실히 더 맛있어 보인다. 사실 이렇게 하면 완성이야. 근데 이것도 일 인분이라고 말은 했지만 일 인분 같아 보이진 않네. 간을 한번 고기에 간이 됐나. 맛이 있긴 한데 음, 맛있네. 내가 파 다져놓은 거 있는데 다진 파를 좀 넣고, 원래 이런, 이런 건 약간 어슷썰기 된 파 넣으면 더 맛있는 거 알지, 얘들아? 양파를 살짝 섞어주고 이러면 끝인데 내가 보기에도 이건 또 일 인분이 아닌 것 같기는 하니까 일단은 완성. 이, 이게 진짜 완성이야. 깨가 없어서 안 먹으면 아쉽고 요거를 이거는 집에서 다음번에 한번 먹을 양 적당량 좀 담아놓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밥을 넣고 볶도록 해보겠어. 네, 그래도 이만큼 있어야지. 이제 탄 부분 살짝 닦아주고 다시 불을 켜서 더 요만큼 딱 적당한 일 인분량 남아서 이거 넣고 볶아주겠어. 근데 살짝 알지? 여기 굴소스 좀 들어가면 맛있는 거. 일단은 완성된 거는 옆에다가 빼놓고 약간의 굴소스 추가를 하고 한국인의 마무리는 참기름까지, 참기름까지 아, 살짝 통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은 내일의 볶음밥 완성이 될게요. 오늘은 진짜 빨리 끝났다. 이게 진짜 쉽거든. 제육 볶음밥 완성. 아, 배불러서 맛있는지도 모르겠어. 오늘 사실 오늘 저녁은 저기 해 먹었거든. 떡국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, 떨어질까 무서운데? 완전 딱 맞잖아.
이래갖고 내일 갖고 가면 너무 맛있겠잖아, 그치? 오늘은 끝! 까지나 됐다.